반갑습니다. 일파스님입니다. 1년 6개월 만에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가는지 수행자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이 모든 잘못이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 우리 수행자들이 반성하고 반성을 해야 됩니다. 반성하고 반성을 해야 돼요. 스님은 이 내용을 예언을 해드리면서 청와대에 편지도 보내보고 전화도 하였지만은 참 귀신의 세계가 무섭긴 무섭네요. 저 동영상을 보면 청와대의 터에 귀신이 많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도 바로 이 최태민 귀신한테 씌어서 제정신을 못 찾고 있어. 그러니 편지를 보내드리고 전화를 하여도 모든 게 차단이 되니까. 제가 약 4개월 전에 예언한 이런 정국이 올 겁니다. 제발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소승은 저 합천 이 봉산면 토굴에서 저 산속에서 이 기도를 하면서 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 떠도는 영혼들을 천도하고 있습니다. 이 떠도는 영혼이란 우리가 저질러진 유산과 낙태, 그리고 못 가신 영혼들을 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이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가짜가 파치는 이 수행자들이 굿을 하고 천도제를 하고 기도를 하고 참 정말 한탄하고 싶습니다. 울고 싶어요. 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었을까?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험을 하세요. 영혼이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실험하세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소승의 이 말을 마지막으로 들으시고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고 박정희 대통령, 고 육영수 여사님 아주 귀신입니다. 못 가셨습니다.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청와대 터에 귀신들이 많습니다. 꼭 천도를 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다 설명하겠어요? 이러다 보니까 약 20년 동안 스님이 공부한 영혼의 세계를 알리기 위하여 육영재단을 비롯해서 이번에 4개월 전에 또 예언을 하면서 저희 지인이 청와대에 편지도 보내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제가 그러니까 약 4개월 전에 전라북도 저 전주 쪽을 지나가는데 카톡을 하나 받게 됩니다. 문자가 저 미국에서 온 처사님인데, 스님, 저희 책과 동영상을 다 읽었습니다. 본인은 어렸을 때 11살 때 대통령이 꿈이었답니다. 그래서 성장을 하다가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시민권자와 시민권이죠. 그걸 얻고 지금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이 나라가 걱정입니다. 그분은 스님도 아니고 바로 크리스찬, 기독교인이에요. 저에게 꼭 미국에 오셔가지고 자기 소원과 나라의 걱정 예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하고 이름 좀 보내보세요. 더 관상을 보니까 천운을 타고나신 분이야. 이 나라를 다스릴 분이야. 나이는 몇 살 안 되는데 쉬운 초반인데 학교는 저기 왕궁 초등학교, 국민학교, 이리고등학교, 우석대학교를 다니다가 유학을 갔어요. 그런 분이 무슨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시민권자인데. 그런데 관상을 딱 보니까 이 나라를 구할 뿐이야. 스님도 천기를 알기에 그분이 초청으로 비행기를 타고 저 LA 캘리포니아로 날아갔습니다. 제가 약 일주일 동안 우리 옛날 어렸을 때 보면 이 서부 영화 뭐 7인이 황야의 7인, 뭐 무법자, 이 클린트 이스트우드 나오고 율브리너 나오고 서부 영화 나오는 거 있죠. 총 쏘가는 바로 그 장소야. 그 영화 찍는 데야. 거기 앉아가지고 밤을 새가면서 예언을 하여 주었습니다.
딱 세 가지 예언하여 주었는데 약 4개월 전입니다. 이 롯데그룹이 크나크게 관재 구설에 휘말릴 것이다. 재판을 받을 것이다. 예? 믿질 않아. 그래서 조목조목 설명을 해주었어요. 두 번째, 이 우리나라의 삼성, 전자 수십 조의 피해를 입을 것이다. 4개월 전에. 그러니 그 처사님이 믿겠습니까? 이름은 홍성거입니다. 홍성거. 세 번째, 우리 대통령의 인기가 그 당시 40%, 30 몇 프로 나올 때 10% 이하로 추락이 될 것이고 크나크게 대한민국이 소용돌이 휘말릴 것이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롯데는 집안에 원기가 많다. 삼성은 이혼하고 딸이 죽고 터가 안 좋다. 바로 우리 대통령은 집안에 원기가 많고 박정희 대통령, 고 육영수 여사님, 심지어는 청와대 터가 안 좋기 때문에 대통령이 휘말려가서 원기에 휘말려, 그 원기가 누구냐면 최태민 고, 여기에 끌려다닌다. 그러니 무슨 국정을 보겠느냐. 이리하여 그분께서 손수 편지로 세 통의 편지를 롯데와 삼성과 청와대 등기, 왜 기록을 남겨야 되니까 미국에서 타이프를 쳐서 저는 한국으로 돌아오고 등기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소식이 없었어요. 소식이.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는 열심히 살라고 합니다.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큰 일을 당하고 난 다음에 늦었죠. 이 이유가 무엇이냐? 이유가 우리는 떠도는 영혼들하고 같이 삽니다. 못 가신 영혼들하고 같이 삽니다. 거기에 휘말려버리면 제정신을 못 차려요.
우리 대통령도 처음에 대통령 되실 때 정말 잘해보시려고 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잘해보시려고 노력 많이 하셨죠. 스님 동영상 많이 보세요. 나오실 때에는 총 맞습니다. 자살합니다. 자식이 구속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나오실 때 힘드실 겁니다. 이 예언이 20년 전부터 그 집안을 파헤쳐가면서 대통령님께 부탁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 잘 가셔야 우리 국민들이 잘 살고 경제가 발전되고, 제발 부탁하오니 청와대의 터 원기가 많이 있습니다. 대통령도 휘말리고 있습니다. 스님은 약 20년 동안 이 승복을 입고 있지만은 지금까지 종교 이야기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오직 우리 국민이 잘 살고 건강하고 바로 이 떠드는 영혼들만 없다면 우리는 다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세월이 흐르고 역사가 흐르면 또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1년 2개월 후에 또 우리 유능한 대통령이 잘하시려고 또 들어오시겠죠. 입성을 하시겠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아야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바로 이 떠도는 영혼들 천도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 국민들에게 유산과 낙태를 못하게 법으로 제정해서라도 막아내야 됩니다. 지금 병원에 가면 암 환자들이 줄을 섭니다. 이름 모를 병들이 줄을 섭니다. 뇌졸중, 파킨슨병, 제정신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혼율이 30%랍니다. 30%. 지금 텔레비만 틀면 성폭력자, 사건, 사고, 살인, 자살, 요 기본이 바로 효입니다. 효.
진짜 효, 살아계신 분도 효요, 돌아가신 분도 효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후손들에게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스님이 부탁드리는 겁니다. 다음 장에는 제가 박근혜 대통령의 집안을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형제의 의리가 없는가, 왜 마약을 했는가, 거듭 요사이 보니까 동영상을 많이 보니까 다른 사이트에 박근혜 대통령과 고 최태민 목사인지 그분하고 연인설이다, 부부 사이였다, 영적이 뭐였다, 수많은 유언비가 돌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의 사생활이니까 스님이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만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고 최태민 씨는 귀신입니다. 실험해 보십시오. 꼭 이분을 천도를 잘 해드려야 다시는 이런 불상사가 벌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하시고 이 어려움을 잘 수습하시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십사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다음 장에 또 찍게요. 건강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